안녕하십니까. 제주국제자유도시개발센터의 주요 소식을 알려드리는 JDC 위클리매거진 추현주입니다. 국제자유도시 핵심 프로젝트인 제주 영어교육도시가 곧 투자진흥지구로 지정될 전망입니다. 제주도는 영어교육도시의 성공적 추진과 다양한 수익 모델 창출을 위해 제주 투자진흥지구로 지정해 적극적인 민자 유치를 유도할 계획입니다. 제주 영어교육도시는 제이디씨가 서귀포시 대정읍 구억리, 신평리, 보성리 일대 삼백칠십구만 제곱미터에 조성하는 사업으로 이천십오 년 십이월까지 총 투자 규모는 일조 칠천팔백육억 원입니다. 이곳에는 초중고 국제학교와 외국인 교육기관, 영어교육센터, 주거시설, 상업시설, 공공시설 등이 들어설 예정입니다. 제주도는 사업 시행자인 제이디씨가 투자진흥지구 지정을 요청해오자 지정 요건 구비, 사업 계획의 적법 여부 등을 검토해 왔습니다. 주민 공고와 전문가 의견 수렴을 거쳐 제주국제자유도시 종합계획심의회 심의가 끝나는 대로 지정 고시하게 됩니다. 영어교육도시가 투자진흥지구로 지정되면 하수시설, 도로 등 도시기반 공사에 따르는 각종 개발 부담금을 감면받게 됩니다. 또 국제학교와 외국인 교육기관, 교육원에 대해 오 년간 법인세 감면, 십 년간 재산세 면제 등 조세 감면 혜택이 주어집니다. 이와 함께 국제학교를 유치할 때마다 일일이 투자진흥지구를 지정해야 하는 번거로움을 줄일 수 있습니다. 제주 영어교육도시 조성사업은 광역경제권 삼십 대 프로젝트로 지정돼 이천팔 년 시월 국토해양부로부터 도시개발구역 지정과 개발계획 승인을 받았습니다. 이천구 년 일월 실시계획 승인을 얻었습니다. 제이디씨가 서귀포 관광 미항 사업의 하나로 서귀포시 이 섬에 화려한 다리를 놓았죠. 바로 새섬인데요. 여름철을 맞아 새섬의 개방 시간이 연장됐다고 합니다. 서귀포시가 새섬공원의 개방 시간을 밤 열한 시까지 연장했습니다. 그동안 서귀포시는 새섬공원의 하절기 야간 개방을 칠월부터 구월까지 삼 개월간 운영해왔으나 올해부터는 한 달 앞당겼습니다. 이는 시민과 관광객들의 이용 편의를 도모하고 야간 즐길거리를 확대하기 위한 것입니다. 또 밤 나들이를 하는 시민과 관광객들이 새섬공원의 특색 있는 밤정취를 만끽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서귀포시는 야간 개방 시간 연장에 대비해 관람로 안전, 조명시설 일제 정비에 들어갔습니다. 새섬공원은 서귀포의 명물 새연교로 연결된 면적 십만 사천 제곱미터의 수변 공원입니다.
새섬공원 진입로인 새연교는 종전과 같이 연중 밤 열한 시 삼십 분까지 개방됩니다. 다리 하나가 큰 위력을 발휘하고 있네요. 새연교가 세워진 이후 어느덧 새섬은 서귀포시의 대표적인 야간 관광지로 변모했으니까요. JDC 위클리 매거진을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